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에 신호등이 교차로에서 녹색일 때는 직진할 수 있죠. 그리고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교차로 신호등이 빨간불일 때는 멈춰야 되죠. 정지선에 멈춰야 됩니다. 하지만 직진은 못하지만 우회전을 할 수 있어요. 우회전할 수 있는데 언제나 우회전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교차로에 횡단보도 없는 것도 있죠. 대체로 교차로에는 횡단보도가 있지만 횡단보도 없는 것도 있습니다. 한쪽은 있고 반대쪽에는 없는 것도 있고요. 횡단보도가 있을 때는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없을 때, 즉 보행자가 건널 수 없을 때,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일 때는 그때는 그것은 횡단보도가 아니죠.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는 보행자 신호가 녹색일 때만 횡단보도고요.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일 때는 흰색으로 표시된 횡단보도 지워지는 겁니다. 커다란 지우개로 지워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걸 지웠다 다시 그렸다 못하니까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일 때는 횡단보도가 아닙니다. 따라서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이고 교차로에 차량 신호 빨간불일 때, 그럴 때는 우회전할 수 있어요. 우회전하더라도 정상적으로 진행하는 차들에게 조심해서 우회전해야 되죠. 만약에 사고 나면 우회전하는 차가 가해 차량이 되는 거죠. 과실 비율은 경우에 따라서 백 대 영 또는 구십 대 십, 팔십 대 이십이 될 수 있겠지만, 한편 앞에 교차로 신호가 빨간불입니다. 그리고 내가 우회전하려고 하는 쪽에서 횡단보도가 있어요. 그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 녹색불입니다. 그때는 우회전 못해요. 그때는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옆에 보조 신호등이 빨간불 켜진 것과 똑같습니다. 보조 신호등이 설치된 곳도 있고 아닌 곳도 있어요. 보조 신호등이 설치되어 있으면 그 보조 신호등에 따라야 되고요. 보조 신호등이 없을 때는 우회전하기 전에 있는 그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 녹색이면은 우회전하면 안 돼요. 횡단보도 앞에 정지선에 멈춰야 됩니다. 그곳에서 우회전하는 것은 신호위반이에요. 다만 차량의 소통을 위해서 단속을 안 할 때도 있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